이제 한 봉, 지금 한 봉을 양봉통에다 가뒀습니다. 지금 한 봉을 양봉통에다 가뒀는데 보시면 상단을 지금 청소해 놨죠. 한 봉이 깨끗이 청소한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올라 쓰겠다 그 얘기죠. 자, 대박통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대박통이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새로운, 새로운 버전을 해본다 이 얘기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 벌통, 벌통과 대박통 사이에 틈이 너무 커서 그걸 오늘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걸 처리를 하는데 스폰지 재질, 스폰지 재질을 올려놓고 아, 대박통 크기에 맞게 잘랐죠. 비도 안 맞고 공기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대박통 크기에 맞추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잘라놓고 아, 아이들 비가림도 좀 해주고, 자, 그러면 자, 이 정도면 비가림 되죠? 자, 이렇게 자르고, 아니 그다 나도 비켜 저리 가.
한번 열어보라니까, 이씨.
자, 이렇게 하고 야 크기에 맞게끔 오려줍니다. 야 크기에 맞게끔. 자, 저쪽은 안 오려도 되죠. 근데 이쪽이 앞, 앞쪽이 어, 벌이 통로기 때문에 앞에를 비가림을 살짝 놔두고 오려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끄트리가 살짝 비가림이 생겼죠. 그리고 앞에도 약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비가림이 생겼습니다. 그럼 따로 비가림을 할 필요가 없죠. 자, 요 상태로 해놓고 이제 토종벌, 토종벌 하시는 분들은 뭐야, 몇 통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해볼만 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나머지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끝단.
자, 이렇게 해주면 말 벌었다. 자, 이, 이게 지금 스폰지 재질이라 손톱으로 누르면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위에 대박통에 올라왔으면 공기가 안팎으로 안 빠져나가겠죠. 자, 밑에는 토종벌들이 아, 집 잘 지어놨죠. 이건 일반 양봉의 소초입니다. 소초를 다 떼내고 틀만, 틀만 넣는 거예요. 자, 요 상태로 해서 대박통의 뚜껑을 그대로 올려주면 됩니다. 자, 그동안에는 그냥 테스트예요. 테스트. 이 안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해서 테스트를 했, 했는데 보시면 안에를 깨끗이 청소해 놨어요. 그러면 올라오겠다 이 얘기인데 지금 이쪽 가쪽에 보면 새까맣습니다. 이 청소가 안 된 거죠.
그래서 기존에 대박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요런 면이 지저분하다는 거죠. 그러면 야네들이 못 올라선다는 얘기예요. 왜? 바람이 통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후에다가 이렇게 대박통을 올리면 이와 같은 모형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후에는 뭔가 좀 묵직한 걸 꾹 눌러놔야죠. 그래야 야가 안 흔들리고 벌들은 올라서서 꿀을 저장을 할 거예요. 이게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니까 어떠한 기준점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양쪽 끝단에 기준점을 잡고, 왜냐면 다음에 또 우리가 들어볼 때, 이 대박통을 들어볼 때 그 기준점에 맞춰야 되니까 벌통 뚜껑의 끝면과 딱 맞춰줍니다. 끝면과 딱 맞춰줘서 똑같은 자리에 계속해서 다시 놓을 수 있게끔. 그러면 요즘 벌통의 뚜껑의 끝면이잖아요. 대박통도 끝면에 놓고. 자, 야네들이 지금 현재 이 층으로 갖고 올라오지 않은 이유는 뭐냐? 없다는 얘기예요, 꿀이. 그러니까 이번에 어, 참깨, 참깨 꿀이 나오면 그때는 올라설 것이다. 들깨, 들깨 꿀이 올라서면 나오기 시작하면 야네들이 올라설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자, 그렇게 해서 비가 안 맞으니까 내가 다음에 대박통을 놔도 아무래도 좀 사람이라는 게 오차가 있잖아요. 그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끝단을 잘라줘 버리면 되죠. 자, 안쪽은 비를 맞지 않습니다. 비를 맞지 않기 때문에 그 끝단, 끝단을 기준으로, 자, 이렇게 해서 끝단을 기준으로 잘라줍니다. 자, 끝단을 기준으로 딱 잘라주면 나중에 대박통을 올려도 이 길을 맞춰서 귀팅이를 딱 맞춰서 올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같은 자리에 계속 똑같은 모양새로 계속 올랐을 거다, 이 얘기죠. 그리고 위에다 약간 묵직한 걸 놔줘야지, 벌통 위에다가 약간 묵직한 뭔가를 놔줘야 야가 꾹 누르면서 이 스폰지는 공기를 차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그런데 위에다는 뭔가 묵직한 걸 하나 딱 올려주면 된다. 근데 올리, 딱 올리기 전에 위에도, 위에도
한번 까보라니까.
그거 작다니까.
아니, 한번 까보라고.
자, 위에도 하나 만들어서 뚜껑을 만들어 줘야죠. 그래야 비가 쳐도 위에가 안 젖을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뚜껑도 만들어 줍니다. 심 없어.
아, 여기, 여기, 여기 갖고 까보. 아니, 벌써 한번 까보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뚜껑에도 타카를 똑같이 쳐줍니다. 안 날라가게. 아, 뭐가 안 좋아. 자, 이렇게 하고 위에 옆면에도 약간 크기를 남겨놓고 잘라주고. 자, 이렇게 하면 다 비가림 되죠. 어느 정도 비가림이 돼요. 그 위에는 뭔가 무거운 게 올라가야 약간 눌립니다. 그러니까 뭔가 묵직한 걸 위에를 눌러줘서 이 틈 아래 벌통하고 위에 됫박통하고 이 틈이 안 생기게끔 스폰지 재질을 넣어주면 눌리겠죠. 그러면 우리가 안에 내검을 할 때 위에 걸 탁 들어서 내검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비가림도 되고 따로 뭐 비가림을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아, 한 봉, 한 봉에 벌통을 만들어 봤습니다. 좀 가쪽으로는 이쪽에서 하우스 밑에서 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가쪽은 안 잘랐어요. 그럼 비를 맞고 저쪽으로 떨어지라고. 가쪽은 좀 길게 남겨놨고. 또 이놈들 안에가 궁금하잖아요. 궁금하면 열어봐야죠.
자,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봉 벌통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양봉 벌통, 벌통을 그대로 한봉으로 적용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앞에 보시면 자, 플라스틱을 넣어놨죠. 자, 배관, 배관 플라스틱으로 원형을 잡아줬습니다. 그래야 뚜껑하고 벌통하고 이 벌통하고 이 사이에 벌들이 집을 안 짓겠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준 거고, 아이고 이게 안에다가 다 눌러놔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개포죠. 양봉에 개포를 씌워놓고 이 안에다가 플라스틱을 나무판을, 나무판을 짜서 올린 다음에 플라스틱을 위에다 씌워 놓은 겁니다. 뭐 플라스틱이 아니라 나무를 파서 놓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자, 안에를 뜯으면 지금 이게 소비하고 맞닿아 있어요. 이놈이 분봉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분봉이 안 납니다.
예.
자, 이와 같이 돼 있어요. 와, 이 안에는 제가 비오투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자, 보시면 엄청나죠. 야네들도 분봉을 안 하고 공간과 먹을 게 충분하면 그만한 군세를 유지할 것이다 라는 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방법을 쓰고 있는 거죠. 자, 털, 털어버리는 이유는 다시 누를 때 이 보시면 내금하면서 벌을 다 죽였어요. 요런 거 없애기 위해서 벌을 싹 털어버리는 겁니다. 자, 벌 털, 털었으니까 아, 하나를 까보고 싶은데 까보고 싶은데 포기.
예, 야, 그것이 줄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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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딱 진짜 끝내줘. 소비가, 소비가 둘, 넷, 여섯 장이 들어가 있고.
어, 이거 하나 있어요.
뭐 열어보라고?
응, 하나, 하나만 까봐. 저 끝에 것만.
아, 진짜. 뭘 또 열어봐.
하나만 까봐.
이게 바짝 붙여야 하는데 바짝 안 붙여갖고 덧집을 져놨네.
아니야. 가, 가짜를 못 붙여. 그래.
왜, 안 돼, 안 돼. 밑에, 밑에 다 찢어져. 아, 다 새끼란 말이야.
음, 음.
바짝 붙였어야 하는데 떨고 나갖고. 안 돼. 밑에 저기 지금 다 새끼인데. 안 돼, 안 돼. 까면 안 돼. 어차피 야는 세력만 끌어올릴 거니까 깔 필요가 없지. 이게 야를 바짝 붙였어야 되는데.
처음에 집을 정했기 때문에 안 된다니까.
자, 안에를, 안에는 고기가, 아, 이, 이 지금 집이 달려갖고 빼내면 안 돼요. 지금 산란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지금 소비가 다 붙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다 떨어졌죠. 내금하면서 지금 다 떨고 나서 이런 형태가 돼버린 거예요. 예, 어차피 아내들은 봉군 유지하고, 어, 새끼들, 새끼들을 키우는 역할밖에 안 해요. 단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꿀을 받는 건 위에 대박통에서 받으려고 지금 이렇게 계획을 한 겁니다. 안에까지는 소비 관리를 잘 못해서 보기 어렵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위에, 위에 뚜껑을 벌들이 안 눌리게 살살살살 건드려서 덮어줍니다. 자, 위에 뚜껑 덮고 다시 개포. 자, 개포 다시 씌워주고, 이제 이 개포 역할은 다른 게 아니고 이 옆에서 들어가는 공기 잡아주려고 하는 거니까요. 개포 씌워주고 위에 본뚜껑, 본뚜껑 닫아주고, 그리고 지금 꿀이 안 나오니까 이 안에는 아무 짓도 안 한 거예요. 지금 안에 보면 습이 있습니다. 습이. 이게 야네들이 우에를 자기네 집으로 인식을 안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주변에 이 단상의 뚜껑하고 대박통의 뚜껑 사이에 이런 스폰지 재질을 넣어서 꽉 눌러줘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다 보니까 벌들이 이 층으로 안 올라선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위에는 무거운 걸로 딱 눌러서 안착시켜주고, 해볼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봉을 한, 한 봉을 한 통씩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소문은, 소문은 기존에 양봉통과 똑같습니다. 그냥 양봉통 그대로 그대로 그냥 소문은 그 상태로 유지를 했고, 위에 막대 입고 자는 건 제가 자동 사양기를 원래 넣던 벌통이라 그래서 그리 벌들이 들락날락 하니까 위에 막기해서 해놓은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어때요? 괜찮죠? 이제 들깨꿀이 나오면 밥이 많아지면 야네들은 단상이 산란하기 때문에 이 층으로 끌어올리지 않을까, 이건 예상입니다.